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하나은행 자기소개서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워낙 면접에서 여러분에 대해 세세하게 물어보, 물어보다 보니까 자기소개서가 서류 심사도 물론 있겠지만 좀 면접에서 많이 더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류로도 중요하지만 면접에서 이걸로 여러분에게 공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이 면접까지 좀 생각하셔서 면접에서 불리할 답변들은 최대한 빼주시는 게 좋고, 제가 그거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어 성적도 중요하고 전반적으로 다른 요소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 막 심하게 공을 들이기보다는 얼른 복붙해서 제출하시고 필기 준비하러 가시는 걸 조금 더 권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기은 우리 하나 다 뜬 상태잖아요. 빨리 그냥 만능 만들어서 복붙하고 싶으시면은 하나은행용 문항부터 가능하니 댓글에 있는 주소로 만능 자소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교재에서 템플릿 있으니까 예시 살펴봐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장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점이 무엇인지 기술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하나은행에 지원한 동기와 향후 목표를 기술해 달라고 하는데, 그냥 이거는 하나은행 지원 동기는 뭐고 입행 후에 뭐 어떻게 할래 뭐 이런 내용들을 묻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 문항이 복잡하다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이거는 기운, 우리 다 똑같죠. 지금 모든 은행 다 똑같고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행원을 지원을 할 때는 목표를 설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목표라는 게 반드시 그냥 행원이 되겠다라고 하기보다는 여러분이 했던 경력들을 쭉쭉쭉쭉쭉쭉 나열을 하시고 이 안에서 공통적인 키워드를 찾아서 나는 땡땡 더블유엠이 되겠다, 은퇴 더블유엠이 되겠다, 나는 뭐 중소기업을 위한 기업금융인이 되겠다, 이런 목표들을 좀 정리해 두시는 게 좋고, 그거와 관련된 경험들, 만약에 뭐 D와 E가 그와 관련된 경험이라면 이 D를 내가 이 목표를 갖게 된 지원 동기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은행 지원 동기 기본적인 요소라고 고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행원과 관련돼서 했던 일, 뭐 고객이나 금융 다 작성을 해주시고, 이거를 기반으로 어차피 나는 행원이 되긴 할 건데 이 행원이 되기 위해서 나는 왜 이 직장을 선택하고 싶은가, 행원이 되기 위해 내가 은행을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춰서 내용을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보상이 따라오는 것이 나의 직장 선택 기준이다. 아니면 나는 나의 성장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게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고 촉진시켜주는 기업에 가고 싶다. 혹은 스타트업 금융인이 되고 싶고 수출입 금융인이 되고 싶은데 이거에 대한 좀 체계가 확실한 기업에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나의 목표를 정하고 나는 어떤 행원이 되고 싶다를 정하고 그에 맞춰서 하나은행이 이에 부합해라는 내용을 일 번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목표를 향해 필요한 요소는 뭐고 선택 기준 하나은행이 부합한 이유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회원분들은 기존 거 다 복붙해서 쓰실 수 있어요. 이거 직장 선택 시 중요 고려 요소만 백 자로 따로 작성을 해주시고 행원을 꿈꾸게 되었다. 그리고 경험 우리 정리해둔 것들 지원 동기 있죠? 그거 갖고 오시고 하나은행이 부합한 이유 넣어주시고 입행 후 포부도 정리해두신 거 복붙 복붙 복붙해서 조립해서 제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역인재 지원하시는 분들은 지역에 대한 애정도 좀 포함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직장에서 선택하는 이유가 내 목표와 일치하는 게 가장 깔끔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나는 소상공인 전문 더블유엠이 되고 싶어. 근데 이 소상공인 더블유엠이 되기 위해선 어떠한 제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너희 하나은행은 이런 거 하더라 라는 흐름으로 쓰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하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나는 뭐 보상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하나은행 너희는 이런 이런 보상제도 있잖아 라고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템플릿 볼게요. 어떠한 이 요소를 직장 선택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대요. 왜? 나 어차피 행원은 되고 싶고 디폴트 값이 행원이 되고 싶은데 이왕이면은 내가 이 소상공인 더블유엠으로 성장할 수 있게 혹은 이왕이면 보상이 확실한 곳에서 일하고 싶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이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직장 고려 요소를 선택하고 있어, 갖고 있어. 왜냐하면 나는 실제로 이 경험들을 할 때 지원 동기가 되는 경험들이죠. 이런 경험들에서 일을 하고 성과를 내면서 내가 정한 목표 있잖아. 혹은 보상 있잖아. 이거의 중요성을 너무 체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업무를 좀 이러한 은행을 내가 희망을 하게 되었어. 이 외에도 내가 이런 일들을 하면서 직업을 희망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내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행원을 좀 희망하게 되었는데 은행 같은 경우에 내가 어떤 은행을 찾아보니까 하나은행은 이 하나은행 장점 찾는 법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 소상공인 더블유엠이 되고 싶다고 한다면 하나은행 소상공인 일 위, 하나은행 소상공인 최초 이런 것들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면 홍보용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거 갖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단장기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걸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제가 템플릿을 이렇게 제공해 드리긴 했지만 뒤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사실 템플릿이 그렇게 썩 중요하진 않아요. 결국은 나는 어떤 직장 선택 요소를 갖고 있고 왜 그거를 꿈꿨고 입행 후에 어떻게 할 거야 라는 내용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바로 예시 볼게요. 기업과 개인 금융을 동시에 수행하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는 기업을 중요한 직장 선택 요소로 고려를 했대요. 행원으로서 한 영역에 국한되지 않으면서 이러한 영역을 확장해 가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가 나오죠. 그래서 내가 다녀간 기업 분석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이러한 상황에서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알게 돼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서 공부를 쭉쭉쭉쭉쭉 하면서 이 전문가로서의 성장을 좀 희망하게 되었대요. 그래서 내가 이 전 분야의 강세를 지닌 은행을 찾던 중에 하나은행 너희는 이런 거 갖고 있더라. 그래서 하나은행 일원이 돼서 나는 백년 기업을 만드는데 이바지하고 싶어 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은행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하나은행에서 어떻게 선택할 건지를 단기적, 장기적으로 나눠서까지 싹 풀어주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흐름은 사실 어떻게 흘러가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목표 어떤 더블유엠 전문가가 되겠다를 내가 직장을 선택하는 요소와 똑같이 해서 먼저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 경험을 기반으로 내가 소상공인 대상에 이런 일들을 했었는데서 되고 싶었던 이유를 근거로 갖고 오신 다음에 하나은행은 이렇게 해서 부합해, 그래서 나는 입행 후에 어떻게 할 거야 라는 흐름으로 쓰셔도 되고요.
내가 이 직장을 선택하는 요소가 있어. 왜냐하면 나는 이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 이 목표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나의 경험에 입각해서야. 그래서 나는 이걸 되기 위해 어떻게 노력을 했었고 지금 이, 이 예시에 쓰인 방식 있죠? 이런 노력을 했었고 하나은행이 여기에 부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입행 후에 어떻게 할 거야? 로 작성을 해주셔도 돼요. 아니면 내가 직장을 선택하는 요소는 이거야. 왜 목표는 이거이기 때문인데 나는 이러한 이유로 목표가 되고 싶었어. 근데 찾아보니까 너희 하나은행에 딱 적합하더라. 그래서 나는 여기 입행해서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길게 작성을 해주셔도 돼요. 결론은 목표, 직장에, 직장을 선택하는 요소와 요소와 연결이 된 목표, 그 다음에 내가 그렇게 되고 싶었던 나의 경험에 입각한 나의 이유, 그리고 하나은행인 이유, 그리고 포부만 들어가면 어떤 순서든 관계없으니까 템플릿에 막 묶이지 마시고 얘네만 꼭 넣어야겠다 생각해서 복붙만 빡빡빡빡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볼게요. 원활한 관계 형성과 팀워크 향상을 위한 본인만의 노하우를 사례를 들어 설명을 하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인데 이제 많이들 고민하실 거예요. 아, 이게 팀워크를 물어보는 것 같으니까 협업에 대해서 묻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나의 노하우를 또 물으라니까 협업은 아닌가? 라고 하면서 헷갈리실 거고 저도 처음 봤을 때 아, 이걸 새로 써야 하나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어렵게 적혀있지만 그냥 협업을 묻는 질문이고요. 이거를 내가 조직에 대한 노하우로만 조금 넣어서 바꿔주시면 금방 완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소개서에 크게 공들이지 말고 빨리 필기 준비하러 갈 수 있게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조직에서, 근데 이 조직이 웬만하면 금융, 고객, 영업과 관련된 거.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은행은 창구에서 고객을 만나서 응대하는 일이에요. 근데 이것과 전혀 관계없이 뭐 도서관 사서의 일을 할 때라던가 사무 업무만 할 때나 뭐 금융과 관련 없는 유통사무만 할 때나 이런 얘기를 작성을 하시면 이 직무 적합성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하던 과정에서 어떤 뭔가 조직에 문제가 생겨서 예를 들어서 다들 처음이라서 어려워하는 상황이에요. 혹은 좀 의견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황이에요. 혹은 의욕이 다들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협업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나는 이거를 위해 어떻게 노력을 했어요. 어떻게 하냐면 나의 노하우가 뭐냐면 대안을 항상 제시해서 해결하려고 해. 혹은 솔선수범을 하려고 해. 헌신하려고 해. 업무를 배우려고 해. 이런 노력으로 내가 노하우를 발휘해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근데 이거를 통해서 이뤄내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고객 만족이나 영업 목표를 달성해. 투자대회 등의 목표를 달성해. 금융 어플과 관련된 거 설문조사, 인원 모으기 이렇게 뭔가 좀 사람을 모으거나 금융과 관련된 영업이나 금융과 관련된 걸로 내가 이렇게 노력했어 라는 거를 이렇게 쭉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은 협업 갈등 일 차 거 중에 더 적합한 거 갖고 오시되 본인만의 노하우와 은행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만 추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얘도 복붙하고 끝내셔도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걸 보시고 선생님 그러면은 제 노하우 사례를 여러 개를 쓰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선후배랑은 어떻게 친해지고 뭐 동료랑은 어떻게 친해지고 이걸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것도 틀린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그 시간에 차라리 필기 준비하러 가세요. 어차피 사례 하나만 써도 충분하시거든요. 협업 빨리 복붙하시고 필기하러 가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템플릿 볼게요. 어떠한 관계 조직에서 어떠한 자세 노하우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유이기 때문이래요. 실제 경험 당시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 노하우를 통해 성과를 이뤄낸 경험이 있습니다. 나의 노하우와 그거 노하우가 통했던 경험이 있어야 하면서 협업 사례를 소개하는 거죠. 이에 조직에서 어떻게 했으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노력했으나 조직에 뭐 자원이 부족해서 의욕이 떨어져서 다들 처음이라 되게 곤란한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 첫째, 둘째, 셋째 막 조직원들 독려하고 팀워크 향상해서 해결하기 위해 막 노력을 했는데 성과가 났어요. 해서 플러스 성과까지 이뤄낼 수 있었대요. 입행 후에도 내가 어떻게 적용해서 우리 지점 으쌰으쌰하게. 왜? 우리 여기에 쓴 게 행원이 하는 일하고 은행원이 지점에서 하는 일하고 비슷한 일 쓸 거잖아요. 금융이나 영업 고객하고 관련된 거니까. 나 실제로 비슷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팀원들 으쌰으쌰 했지? 나 입행 후에도 이렇게 으쌰으쌰해서 우리 지점 올리고 고객 만족도 높일 수 있어! 라는 걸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예시 바로 볼게요. 팀이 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건 서로의 범위와 노고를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대요. 상대가 어떻게 뭐 가능한지 얼마나 힘든지를 이해하지 않고 나만 주장하면은 갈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래요. 내가 이걸 언제 느꼈냐면요. 앱 개발 프로젝트 할 때 느꼈어요. 이때 소상공인을 위한 결제 앱을 제작해야 됐대요. 이것도 뭔가 좀 은행이 하는 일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갖다 쓸 수가 있어요. 이러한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내가 기존 사례도 찾고 이렇게 노력을 했지만 서로 어디까지 업무가 가능한지 이해가 부족해서 좀 업무가 지연됐대요. 우리 입행을 해서 또 물론 창구에 앉아서 고객을 응대하겠지만 뭐 디지털 부서나 다른 부서랑 협업해서 뭔가 만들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거잖아요. 금융하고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소재로 갖고 와볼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사전 멘토링 제도를 제안해서 이렇게 서로 배울 수 있도록 한 결과 일 위의 쾌거를 이룰 수 있었다고 해요. 내가 그래서 입행 후에도 각 직급의 선후배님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부서의 업무를 학습하면서 이게 나의 노하우인 거예요. 내가 상대방의 업무를 배우고 좀 어려움을 이해하려고 하는 게 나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입행 후에도 양보하고 헌신하면서 성과 증대를 이뤄낼 거예요 라고 해서 딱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은행원으로서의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굳이 길게 안 갖고 가셔도 돼요. 그냥 이 정도만 쓰셔도 충분하거든요. 이 경험을 통해 나는 이런 걸 기여할 수 있어만 나오면 되니까 여러분 막 여기에 막 글자 수 굳이 줄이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협업 복붙하고 이 정도만 나 이렇게 기여할 거야 라고 해서 정리 딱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난감한 문항이 나왔습니다. 면접에서나 묻는 질문을 자기소개서에서 묻고 있죠, 지금. 그 본인이 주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나 상황은 어떤 거며 이를 해소하는 자신만의 방법은 무엇인가? 이건 어떤 질문이냐면 너 금융영업인이 될 준비가 되어 있니? 라는 질문이에요. 우리은행이나 기업은행에서 나오는 질문들도 마찬가지고 요즘 이제 은행권에 워낙 공기업을 준비했던 분들이라던가 뭐 공시 준비했던 분들이 많이 뛰어드시면서 실제로 입행을 했을 때 어 이렇게 영업을 빡세게 해야 된다고 나 못 버티겠는데 라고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는 경우들이 꽤 많다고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자기소개서에서부터 미리 확인하기 위해 저는 이런 질문을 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막 템플릿이 중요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엠비티아이 물어볼 수 없으니까 너 어떤 사람이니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 너 영업할 수 있니? 실적 압박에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니? 이런 걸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원은 단순히 고객한테 친절만 하는 게 아니라 소통 공감만 하는 게 아니라 금융 영업을 하고 설득을 해야 하는 직무이구나를 머리에 넣고 이 문항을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은행원은 주로 어떤 스트레스를 받을까를 생각을 해보시면 조직 적응 뭐 어려울 수 있고 혹은 판매 실적 압박이 있을 수도 있고 진상 고객이 있을 수도 있고 주말에도 자격증 공부해야 되고 이런 수많은 스트레스 요소들이 있는데 난 이게 다 괜찮아라는 게 전반적으로 드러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와 이와 비슷한 상황이 스트레스 받는다라고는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면접 때 아, 이 친구가 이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입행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겠구나, 그만두겠구나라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것과 관련된 스트레스는 받는다고, 뭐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건 쓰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우리 우은 자기소개서 쓰신 분들은 그 성격 단점 쓰신 거 있잖아요. 그것과 연결을 시킨다거나 행원에게 필요 없는 거를 갖고 오셔서 이럴 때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갖고 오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디어를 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스트레스 받는다던가, 조용히 일만 해야 할 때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혹은 나는 뭔가 더 성장하고 싶은데 자꾸 기회에 제한을 줄 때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이런 내용들을 쓰시면서 아, 이 친구가 이런 성격이면 오히려 은행 오면 잘 맞겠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소재가 가장 좋습니다. 얘가 굉장히 성격을 드러내기 좋은 게, 자, 얘만 봐도 나는 나의 성장 기회를 제한하는 게 굉장히 짜증나, 스트레스 받아라고 하면은 이것만 봐도 면접관은 알 수 있어요. 아, 이 친구 굉장히 도전적인 친구구나 바로 알 수 있는 것처럼 얘는 성격을 묻는 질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 은행에 치명적이지 않으면서 내가 가장 스트레스 받는 상황은 언제지를 생각하셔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는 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쓰시는데 킥복싱 하는 사람과 어, 꽃꽂이를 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의 성격은 확연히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죠. 이것처럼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이 여러분의 성격을 보여주고요. 뭐 종종 쓰기 어려우신다면 내가 사무실 내에서 스트레스를 즉각적으로 받을 땐 어떻게 풀고 외부에서는 이렇게 푼다라고 나눠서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종종 이제 진상 고객이 오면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아시다시피 은행에선 좀 강성 고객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면 면접관이 이걸 요게 쓸 만큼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고 걱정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행원에겐 필요 없는 일을 해야 할 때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푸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템플릿 볼게요. 어떠한 상황에서 주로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에요. 이유이기 때문이래요. 이걸 이겨내기 위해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편인데요. 실제 이것과 비슷한 일을 하는 과정에서 난 스트레스 해소해서 성과를 냈어. 이게 뭐냐면 나 스트레스 해소법 이렇게 했는데 이거 그냥 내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해소했더니 나는 이 어려운 상황도 사실 이겨내고 극복을 했어 라고 해서 나는 하나은행이 좋아하는 좀 주도적이고 이겨내는 사람이야 라는 걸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자세를 바탕으로 입행 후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바로 예시로 넘어가 볼게요. 사람과의 접점 없이 목표 없는 업무만 해야 할 때 주로 스트레스를 받는 편입니다. 이 여러분하고 최대한 안 겹치는 걸 찾으려고 해서 좀 극단적으로 작성을 하긴 했지만 뭐 이런 식으로 행원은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는 일인데 사람을 안 만날 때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좀 반대되는 거 작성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 나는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닥칠 경우에 나는 첫째 이렇게 하고 둘째 이렇게 했고 셋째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이 본론에서 중요하게 나와야 되는 건 뭐냐면 나 능동적인 사람이야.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이고 굉장히 주도적인 사람이야 라는 게 전반적으로 드러나는 게 좋습니다. 이런 편이래요. 그래서 실제로 금융공공기관에서 일할 때에도 내가 이러한 상황에 처했었는데 조직에서 이러한 상황에 처할 수 있잖아요. 하나은행 가서도 충분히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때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주도적으로 움직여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업무를 잘 해냈어요 라는 거를 이렇게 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입행 후에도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도 발로 뛰어서 기회를 만들고 하면서 나의 하나은행이 좋아하는 나의 주도성을 한 번 더 어필을 해주게 됩니다. 자, 자기소개서 사 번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노력을 기울여 이룬 성취에 대해 기술하고 배운 점을 작성해달라는데 이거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그냥 나 능동적인 사람이야, 나 뭔가 도전을 했던 사람이야만 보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리해놨던 도전, 창의, 주도 다 좋아요. 다 갖고 오셔서 그냥 쓰시면 돼요. 다만 이러한 질문을 계속 묻는 이유를 여러분이 좀 기억하시는 게 좋은 게 계속해서 공부하고 영업해내야 되는데 그거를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그 압박과 목표 지향적인 상황을 즐기는 사람이야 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그걸 좀 확인하고 싶어서 이 질문을 묻는다는 걸 잊지 마시고 뭐 책 몇 권 읽기 목표 이런 게 아니라 뭐 몇 개 팔기 목표 이런 식으로 은행원이 하는 일하고 비슷한 내용들을 찾아서 목표를 가졌던 경험을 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금융이나 영업적 목표 예신 이런 거 있겠죠. 투자 동아리, 창업 동아리 뭐 이런 거 있고 영업은 판매하고 높은 목표, 뭐 판매 목표를 두고 노력했던 거 이런 것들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아요. 결국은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난 이만큼 능동적으로 금융 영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야를 사 번에 드러내주시면 돼서 은행원이 하는 일과 최대한 비슷한 일을 찾아서 작성을 꼭 해주세요. 템플릿 볼게요. 경험 당시에 이런 노력으로 성과를 낸 경험이 있대요. 당시 이렇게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내가 왜 이 목표를 설정했냐면 내가 왜 이게 큰 노력을 기울였냐면 이러이러한 이유로 내가 노력을 기울였고 자발적으로 목표를 세워서 내가 이걸 달성하려고 노력했어. 나 이렇게 목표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목표도 정하고 능동적으로 나아가는 사람이야. 이렇게 작성해줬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걸 달성하기 위해 첫째, 둘째, 셋째 엄청나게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목표를 달성했어. 이외에도 이런 도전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입행 후에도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면 딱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이 여기에 그냥 뭐 전혀 관계없는 뭐 히말라야 등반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그보다는 어, 행, 이 친구가 행원이, 행원으로 입행했을 때도 이 경험이면 충분히 영업 목표를 달성해낼 수 있겠다. 충분히 뭔가 해낼 수 있겠다라는 걸 면접관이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소재를 잘 발굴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소재만 발굴되면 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해주셔도 됩니다.
예시 볼게요. 하반기 하나은행 거 그대로 갖고 왔어요. 소상공인을 위한 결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이 목표를 실현해서 성과를 거둔 경험이 있대요. 이렇게 앱 개발에 참여를 했는데 보고서만 내도 됐는데 나는 와, 이분들이 진짜 힘들구나. 그리고 나도 금융인을 꿈꿔왔기 때문에 실제 앱을 만들자라는 주도적인 목표를 좀 설정을 했대요. 내가 정말 목표를 두고 나아간 경험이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뭐 백 개 업장도 돌아다니고 이렇게 이렇게 노력을 해서 수상을까지 이뤄낼 수 있었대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도전적인 사람인 게 이외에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성장을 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면 고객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나도 성장할 수 있구나를 알 수 있었어요 하면서 느낀 점까지 하고, 입처럼 입행 후에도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자발적으로 목표를 선-, 설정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즉 하나은행도 우리은행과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주도적이고 능동적이고 앞서 나아가는 사람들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이렇게 목표를 두고 나아가는 사람이고 단점이 있어도 이겨내는 사람이고 그럼에도 동료들하고 잘 지내서 함께 우리 지점 일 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자기소개서 문항에 전반적으로 드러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